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공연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잠시 이렇게 나온 이유는 어, 오늘 프라테르니테 저희 김기택 배우님하고 저의 마지막 공연이어가지고 잠깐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안재영.
네, 잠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테르니테는 사실 내일이 마지막 공연이라 다른 페어들도 있는데요. 저희가 먼저 이렇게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돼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간단히 각자 소감을 한마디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네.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아, 안녕하세요. 뮤지컬 프라테르니테에서 제르베 역을 맡은 김기택입니다. 아, 우선 시간이 되게 빨리 흐른 것 같아요. 음, 회차로 치면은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 근데도 되게 빨랐던 거 보면 음, 되게 열심히 준비한 만큼 공연이 되게 재밌게 느껴진 것 같고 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어, 체감하기에 되게 빠르게 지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되게 모두 제르베 같아요. 그래서 되게 힘이 없을, 뭐 조금 힘이 없을 때도 다른 뭐 재영 배우님이나 다른 배우들이나 스태프분들 통해서 힘을 얻을 때가 굉장히 많고, 아, 그 힘을 가지고 무대에 올라와서 되게 제르베, 제르베로서 연기를 해 나아갈 때 또 이 극은 특히 관객분들이랑 눈도 많이 마주치며 네, 함께 만들어 나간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물론 다른 극들도 그렇지만 그러면서 되게 힘을 많이 얻었던 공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혁명극을 또 처음 해봤는데요. 아, 되게 재밌기도 하지만 어렵기도 하고 되게 많이 공부가 됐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빌려서 스태프분들께도 정말 그간 감사드렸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간 프라테르니테에 찾아주신 저희 굴뚝 청소부 친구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렸습니다. 재영 배우님.
네, 어, 빅토르 역할을 맡은 안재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정말 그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다들 창작진부터 해서 배우들도 그렇고 음악팀도 그렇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또 오랫동안 개발을 해왔던 작품이었고 정말 좋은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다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는데 또 그만큼 관객분들께서 많이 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또 저희도 그 힘을 받아서 좀 더 좋은 작품을 즐겁게 모두가 행복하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자리를 통해서 이 작품 처음 시작하신 작가님, 작곡가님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렇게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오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 정말 박수 한번 드리고 싶고, 그리고 스태프분들께도, 그리고 연출님 이하 연출팀 분들께도 정말 안무팀 누구 하나 고생하지 않은 팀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마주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되게 기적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또 이렇게 프라테르니테가 사랑받은 만큼 저희가 뭐 오늘 저희 끝났지만 남은 공연이라도 내일 열심히 하면 또 재연으로 올 수 있는 힘이 또 생길 수 있지 않을까요?
내일에 달려있죠 또.
내일에 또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보다는. 네, 내일 마지막에 힘이 달려있는 것 같고 아무튼 너무 프라테르니테 잊지 말아주시고 기억해주시고 이 작품이 조금 더 올라, 올, 다시 올 수 있는 힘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신다면 분명 기억에, 기억해주신 분이 꼭 계신다면 다시 올 수 있는 힘은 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프라테르니테를 잊지 말아주시고 내일 공연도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택이가 굴뚝청소부 친구들이라고 했는데 저한테는 또 부르주아 동지 여러분들입니다. <laughs> 또 부르주아 동지 여러분들도 되셨다가 국회의원 동지 여러분들도 되셨다가 집회금지법 제안서에 서명을 해가지고 같이 돌아가실 분들도 되셨다가 <laughs> 네, 그리고 또 폴도 되셨다가 굴뚝청소부 친구들도 돼주시고 빈민가 친구들도 <laughs> 돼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프라테르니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무리로 또 인사를 드릴 텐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또 내일 이제 양지원 배우님 그리고 이세원 배우님 그리고 박유덕 배우님이 남아있죠?
네. 네. 네.
이 회 공연이 남아있으니까 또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또 혹시나 보실 수 있으면 보러 와주시고 네, 아무튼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하나 둘 셋 한번 감사했습니다.
맞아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정면.
정면.
<laughs> 오른쪽, 왼쪽, 뒤쪽, 저 뒤쪽. 자, 그리고 다시 정면. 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절.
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